안녕하세요, 견우와직녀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여성과 결혼할 때 문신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국제결혼을 준비하시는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의 신랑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한국 신랑들은 유튜브에서 많이 접해왔기 때문에 아마도 문신이 있는 신부를 선뜻 결혼 상대자로 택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신이 있는 신부와 결혼을 하시는 신랑분들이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문신이 있어도 아무 일 없이 잘만 살면 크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유튜브에서나 주위 사람들이 그렇게 뜯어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문신이 있는 여성과 결혼을 해서 힘들게 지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저께 상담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기존에 카페에도 글을 써셨던 분인데, 신부는 인성도 좋고 너무 착한 것 같다. 그리고 나한테 뭐 어떠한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괜찮은 사람인데 자꾸 이제 문신이 있는 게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신 있는 거 알고 결혼하셨나요? 라고 했더니 네, 알고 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고 가셔야죠. 근데 알고 결혼을 하셨는데 그 문신 때문에 고민이 되는 거는 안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더니 역시 알고 있다. 하지만 그게 자꾸 걸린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맞습니다. 그 문신이라는 게 좀 그런 존재이긴 합니다. 계속 신경도 쓰이고 또 신경 쓰이게 만드는 그런 게 문신이 아닐까, 이 국제결혼에서의 문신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신부가 속인 것도 아니고 회사가 속인 것도 아니고 알고 하셨다면 지금은 좀 그걸 좀 품어줄 수 있는 상태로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문신이 있다고 반드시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문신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신부가 살아온 환경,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온 건지에 대한 거를 우리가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그것까지 안고 갈 수 있는지 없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문신을 한 신부한테 물어보면 대부분 예뻐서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걸 이렇게 좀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보여주는 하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문신에 대해서 관대하고 결혼 배우자가 문신이 있다고 해서 결혼 안 하거나 그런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베트남도 문신이 있는 사람을 좋지 않은 시각으로 보는 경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 신부가 문신을 했다면 이거는 적어도 보통 평범한 일상생활에서 조금은 벗어난 행동이 맞긴 합니다. 그 정도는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기에 그렇게 일반적인 삶에서 약간은 벗어난 행동을 한 신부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국제결혼할 때 베트남 사람의 순수함, 이것과는 좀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예외는 얼마든지 있죠. 그러나 이 국제결혼은 예외보다는 확률을 더 중요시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매일 계속 만나면서 알아갈 수 있는 한국에서의 연애가 아니고 비행기를 타고 5시간 떨어져 있는 신부와의 결혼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까. 자, 베트남 여성과 국제결혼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한국에 가면 이 신부가 도망가면 어떡하지? 또 이 신부가 한국에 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물론 해야 되겠지만 결혼 후의 삶에서 마주할 수 있는 그 리스크에 대해서도 우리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가정교육, 문신한 딸 안 어울리죠. 또 인간관계, 문신한 여성, 이것도 조금은 언밸런스합니다. 안 어울리죠. 요즘 저에게 사진 오는 신부들을 보면 한 10명 중에 2명은 문신이 있습니다. 그 신부들이 작성하는 프로필 적는 난에 문신 있는지 여부가 있거든요. 거기에 신부들도 아주 작은 문신 2개 있습니다. 뭐 옷을 입으면은 뭐 보이지 않는 문신입니다. 혹은 지울 예정입니다. 등등. 이 문신이 자기가 이제 한 문신이 한국 결혼에 이게 불리하다는 거를 신부들도 알고 있어요. 자, 본인들도 숨기려고 하는 문신인데 그 신부가 한국에 입국해서 한국에서 결혼 생활이 시작하는 시점부터 뭐 여름이 되면 반팔티를 입고 문신이 솔직히 보인다면 그 신부를 우리 가족들에게 또 친구한테 소개를 할 때 정말로 내 머릿속에 단 한 번도 그 문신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면서, 거슬리지 않으면서 소개를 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도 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남의 시선이 뭐가 중요해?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고 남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신경을 안 쓰냐고요. 물론 신경 안 쓰시는 분들 계시죠. 그게 나 나는 절대 그런 거 신경 안 써 라고 하신다면 문신이 있는 신부랑 살면 어때요? 괜찮죠. 하지만 내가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으면 하지 말라는 거고요. 또 우리는 베트남 사람과 문화적인 차이, 언어적인 차이, 또 외모, 가뜩이나 이런 힘든 결혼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문신까지 더해서 왜 고민거리를 늘리냐 이겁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베트남 결혼이요, 결국 이 베트남 결혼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상대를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생겨야 된다고 했죠. 믿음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이 결혼, 힘든 국제결혼이 그나마 순조롭게 이루어집니다. 근데 문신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 확률이 조금은 떨어지고 있지 않나요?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친구와 어울렸는지, 지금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는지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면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걸러주세요. 남들이 다 걸으라고 하면 걸러주세요. 왜냐하면 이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나와 다른 사람, 그 두 사람이 한 가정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이해나 배려가 없이는 잘 될 수가 없어요. 거기에 기본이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어야 믿음도 생기려 할 거고 배려도 하게 돼요. 지금 그게 쌓여야 되는데 문신 때문에 지금 고민을 하면서 저에게 전화를 하신 거잖아요. 자, 문신에 대한 판단은 단순히 선입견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적인 삶의 배경을 이해하려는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그 선택을 할 때는 사랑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지금 다른 곳에다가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